혹시 속눈썹 연장 해보셨어요? 저는 예전에 한번 했다가 제가 가진 속눈썹까지 왕창 뽑히는 걸 보고 어우, 이거 위험하다. <laughs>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 생각을 했거든요. 그 뒤로부터 좀 더 신경 썼던 게 마스카라입니다. 한 올 한 올 올려주고 채워주고, 참 그런 제품 광고는 많은데 찾기가 참 쉽지 않아요. 오늘 제가 지베르니 마스카라 이거 꼭 한번 써보시라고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겉보기에는 다른 마스카라와 뭐가 다르지 싶죠? 저는 열어본 다음에 깜짝 놀랐어요. 어? 이게 뭐야? <laughs> 근데 자세히 보면 삼각형 모양의 브러쉬입니다. 초소형 브러쉬예요. 정말 지베르니가 가진 모든 과학적은 여기에 다 집약적으로 모아놓은 것 같아요. 삼 단계로 나는 한 번만 쓸어 올리지만 잡아주면서 뷰러를 한 것처럼 모양을 싹 up을 해줘요. 사이사이 채워주고 메꿔주고 한 올 한 올 통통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로 컬러까지 입혀줘요. 대박이죠. 제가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본 다음에는 다른 마스카라 사용하기가 싫더라고요. 특히 위아래 따로따로 마스카라 쓰시는 분들도 이거 하나면 올인원이에요. 따로 쓰실 필요 없어요. 뭐하러 돈 두 번 내세요. 아래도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보세요. 통통하니 아래도 눈이 확 살아났죠. 이게 진정한 인형 메이크업입니다. 지베르니 마스카라를 한번 써보잖아요. 아마 이때까지 기존에 썼던 모든 마스카라 다 <laughs> 오징어 될걸요? 제가 장담합니다. 왜냐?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. 저는 이거 한번 받아보고 써보고 반해가지고 맨날 가지고 다니게 되고, 특히 저는 머리를 염색을 해서요. 통일감 있게 해보니까 훨씬 더 몽환적이면서도 여성스럽다고요. 여러분 꼭 한번 써보세요.